제4교시 벡터의 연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산 그러면 우리가 덧셈 뺄셈 이런 얘기인데요. 그죠? 네, 벡터를 가지고도 덧셈 뺄셈 또는 실수배도 할 수 있대요. 또는 도형을 이용해서 벡터의 연산을 해봅시다 라고 밑에 써 있어요. 벡터를 가지고도 네, 덧셈 뺄셈을 할 수 있군요. 굉장히 재밌을 것 같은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리 알면 좋아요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자, 평행사변형이 나왔네요. 두 쌍의 마주보는 변이 서로 평행한 사각형 평행사변형입니다. 그죠? 네. 그리고 이웃하지 않은 두 점을 이은 선을 대각선이라고 합니다. 네. 평행선에서는 대각선을 두 개 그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개 긋는 것도 물론이거니와, 그렇죠. 두 대각선이 서로 이등분한다라는 것도 우리가 알 수 있죠. 네, 요 길이 요 길이 같고 요 길이 요 길이 같다는 것. 그 다음에 자, 괄호가 나왔네요. 말이나 글, 숫자 등을 한데 묶기 위해 사용하는 부호입니다. 자, 수학에선 식을 계산할 때 순서를 나타내기 위해 사용합니다. 활 모양의 요걸 우리가 소괄호 그러죠. 네, 이것은 묶는 범위가 가장 작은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사람의 두 팔을 벌려 감싸는 모양. 아, 이것은 범위가 중간이기 때문에 중괄호 있고요. 하나 더 있죠. 그죠? 네, 대괄호 그래가지고 요렇게 양쪽에 요렇게 쓰면 이건 대괄호다. 요렇게 본다는 것까지 같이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양수와 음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면요. 네, 우리 1층과 2층 같이 우리가 쓰는 1, 2, 3을 양수라고요. 지하 1층에 마이너스 1, 지하 2층에 마이너스 2와 같은 것을 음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수직선을 가지고, 그죠? 수직선에서 0을 기준으로 오른쪽을 양수, 왼쪽을 음수 그랬습니다. 그쵸? 자, 실수라는 말도 나온대요. 자, 영어 리얼 넘버를 번역하여 만들어진 것으로서, 자, 리얼은 실제하는 이란 뜻이 있대요. 실수는 실제로 존재하는 수로서 프랑스의 데카르트가 처음 사용했다. 이렇게까지 알아보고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벡터의 연산에서 우리가 어렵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자, 이 그림을 보시면 굉장히 재밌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A 지점에서 출발하여 B 지점에 도착하려는데 강물이 서쪽에서 동쪽으로 흐르고 있네요. 자, 강물이 서쪽에서 동쪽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자, 그랬더니 어라, 흐르는 강물 때문에 배가 도착점 B보다 자꾸 동쪽으로 더 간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죠. 그쵸? 그래서 여기서 출발한 배가 똑바로 건너지 못하고 배가 자꾸 이쪽으로 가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 모양이 바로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네, 역학입니다. 다시 말하면 물체의 그 두 개의 힘이 작용했을 때 그 힘이 작용해서 움직이게 되는 그 방향과 크기를 구하는 것, 그것을 우리가 네, 역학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배가 움직이는 방향과 강이 흐르는 강물의 모양을 보면 강물은 어느 쪽으로 힘을 주고 있어요? 그렇죠. 동쪽으로 힘을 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배는 어느 쪽으로? 그렇죠. 남쪽으로 힘을 주고 있지요. 네. 그렇기 때문에 배가 A에서 B 쪽으로 가려고 하지만 네, 실제로 강물 때문에 그죠? 못 가고 이렇게 비스듬하게 가게 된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배가 움직인 것을 보면 지금 방향은 어느 쪽이에요? 이쪽이 동남 방향이죠. 그죠? 동남 쪽을 향하고 있고요. 방향은 동남. 네. 그 다음에 이 배가 움직이는 것은 이 크기와 방향을 가진 벡터죠. 그래서 A를 중심으로 종점 C를 이용을 해서 이것은 AC 벡터다. 이렇게 볼 수 있다라는 거. 네. 그래서 이것을 AB 벡터와 BC 벡터를 더해서 AC 벡터가 됐다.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이해 가시겠죠? 네. 그래서 그 모양을 이제 또는 이제 A, D, C 이렇게 봤을 때요. 네. 실제 배가 움직인 방향 쪽을 본다면 네, AD에다가 DC를 더해서 이것이 AC로 갔다. 이렇게도 볼 수 있겠다라는 얘기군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이 두 벡터 AB와 DC, 이 AB와 DC는 그죠? 어떤 관계가 있느냐는 겁니다. 그쵸? 모두 두 벡터가 배가 이동하는 것을 나타내는 힘이기 때문에 네, 이것은 같은 벡터죠. 그죠? 네, 같은 벡터입니다. 그래서 이 벡터를 우리가 A 벡터다 만약에 이렇게 얘기를 해보자 이거예요. 마찬가지로 자, BC랑 또 누구랑? 그렇죠. AD 이것도 역시 강물이죠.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B 벡터다 이렇게 얘기를 해보자 이겁니다. 그러면 A 벡터와 B 벡터를 더한 것이 바로 뭐가 된다? 그렇죠. AC, 예. AC 벡터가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군요. 그죠? 뭐 반대로 생각할 수 있어요. 그죠? 자, B 벡터와 A 벡터를 더한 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AC 벡터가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다. 결국은 이게 두 개가 같더라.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예, 같다고 생각한다면 이건 뭐예요? 덧셈의 무슨 법칙? 그렇죠. 교환 법칙이 성립한다고 볼 수 있겠다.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또한 자, 교환 법칙뿐만이 아니라 자, 결합 법칙도 성립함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림에서 간단히 보시다시피 자, A 벡터 더하기 괄호에 B 벡터 더하기 C 벡터 한 것과 괄호에 A 벡터 더하기 B 벡터 한 거에다 C 벡터 더한 것은 예, 여러분들이 앞에서 봤듯이 오른쪽으로 8칸, 위쪽으로 7칸 이동한 벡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덧셈에서는, 벡터의 덧셈에서는 교환 법칙뿐만이 아니라 모두 결합 법칙도 성립을 한다. 즉 어떤 것을 먼저 묶어 계산하더라도 그 결과가 같아진다라는 것. 네, 벡터의 덧셈에선 네, 이렇게 결합 법칙이 성립한다라는 것. 네, 이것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다라는 얘기. 자, 그 다음에요. 자, A 벡터와 자, 0 벡터의 덧셈은 어떤 결과가 나올까 그럽니다. 자, A 벡터에다 0 벡터 더한 거는 A 벡터가 가진 힘의 양으로, 그죠? 물건을 옮긴 후에 다시 0 벡터만큼 또 움직여야 합니다. 하지만 0 벡터는 뭐가 없어요? 그렇죠. 크기가 없어요. 그러면 더 움직이지 않겠죠. 그죠? 그래서 A 벡터에다 0 벡터 더한 건 뭐가 돼요? 그렇죠. A 벡터가 되죠. 또 마찬가지로 0 벡터에다 A 벡터 더한 것도 A 벡터만큼만 움직이게 된다. 이렇게 상식적으로 쉽게 생각해 볼 수 있겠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 우리가 추가적으로 여러 가지를 더해 볼 수도 있겠죠. 그죠? 뭐 예를 들면은 A 벡터에다가 네, 마이너스 A 벡터, 자, 이걸 더해 본다고 생각한다면요. 뭐가 됩니까, 이것은? 그렇죠. 0 벡터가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아, 벡터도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한 거와 똑같이 생각하면 되겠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또한 벡터의 뺄셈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벡터의 뺄셈. 자, AB 벡터에서 CB 벡터를 빼는 순서를 보니까 자, 마이너스 기호가 붙은 벡터의 뭐와 시점과 종점을 바꿉니다. 그랬네요. 네. 그래서 마이너스 CB가 있으면 이것을 뭘로? BC로 바꿔라. 그래서 AB와 시점을 종점을 바꾼 BC의 합을 구합니다. 그래서 자, 이것을 AB에다가, 그죠? 마이너스 CB를 플러스로 바꾸는 대신에 BC로 이렇게 쓸 수 있다. 예, 이렇게 보신다는 거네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 전에서 봤던 이제 그림을 다시 한번 보면, 자, A에서 B 벡터가 있고 D에서 B 벡터가 있단 말이에요. 그쵸? 근데 이 마이너스 DB를 뭘로 바꿀 수 있어요? 그렇죠. BD로 바꿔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오른쪽에 나타내는 식이 AB 플러스 뭘로 바뀌었어요? 그렇죠. BD로 바뀌더라. 이런 원리를 이해하시면 좋겠다 라는 얘기입니다. 이해 가시겠죠? 네. 또한 벡터에서 실수배를 하는 것도 마찬가지로요. 네. 실수배를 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그냥 생각했던 것처럼 자, A 벡터에다가 A 벡터를 더한다. 그러면 이건 어떻게 돼요? 그렇죠. 그냥 2A의 벡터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방향이 반대인 거로 따지면 2의 벡터랑 마이너스 2의 벡터랑 따지면 방향이 어떻게 돼요? 그렇죠. 이건 방향이 반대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실수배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부호를 생각했을 때 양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음수가 있고 여기도 0이 있고 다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네, 이렇게 벡터의 연산에선 덧셈, 그 다음 뺄셈, 그 다음에 실수배 이렇게 존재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 수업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두 벡터 A 벡터, B 벡터에 대해서 A 벡터를 선분 AB로 나타내고 B 벡터를 선분 BC로 나타낼 때 선분 A 벡터 AC로 나타내진 벡터를 C 벡터를 했을 때 두 벡터 AB의 합으로 나타낼 수 있더라라는 것 또한, 자, 마찬가지로 자, 두 벡터 AB의 뺄셈으로 나타낼 수도 있죠. 그쵸? 네, 그래서 C 벡터는 A 벡터 빼기 B 벡터로 나타낼 수 있더라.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자, 실수배도 됩니다. 세 번째. 자, 임의의 실수와 벡터의 곱을 벡터의 실수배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 예를 들어 A 벡터의 실수배는 2의 벡터, 3의 벡터 이런 식으로 2의 벡터라는 것이 A 벡터가 두 개가 있으면 2의 벡터, 3개 있으면 3의 벡터 이렇게 쓸 수 있었다. 간단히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